꼬냥툰 구독.
환영합니다, 귀빈 여러분! 지금부터 재벌2세 이유다님과 영주 남교주님의 결혼식이 있겠습니다.
재벌2세 이유다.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멍청하잖아. 이렇게 순순히 결혼해줄 줄은 몰랐네. 이제 조금씩 내 노예로 길들이면.
아, 그런데요. 이 나라에서는 반대하는 사람이 있음 결혼 못한다면서요?
그 반대하는 자가 신랑 신부보다 높은 지위인 경우에만요.
아하!
그럼 내가 반대하면 되는 거군. 황제인 내가 반대하면 이 결혼식은 못하는 건가?
뭐야 대체? 황제가 왜 여기에? 그리고 결혼을 반대한다니?
<laughs> 꿀잼! 제가 초대했어요! 강자락 황제 폐하님과 아주 특별한 사이라서요! 내 이름은 이유다. 난 원래 대한민국 흙수저 고등학생이었어. 하지만 언니는 다른 세계에서 왔지? 전생의 기억을 갖고 재벌 2세로 환생한 거잖아. 이 꼬맹이 말대로 난 흑크로 빙봉 다이아몬드 수저로 다시 태어났지. 그리고 악덕 영주를 참교육하러 왔는데.
예? 결혼식에서 깽판 치시겠다고요?
깽판이라니! 듣기 좀 그렇다.
아니, 황제 폐하를 초대해서 결혼식을 망치겠다는데 그게 깽판이 아니면 뭐예요?
그럼 이대로 순순히 결혼할까?
아니요.
남교주 영주, 나랑 같은 빌런이라고. <laughs> 이러지 마세요. 결혼하면 나한테 이런 짓 저런 짓 다 하려 들걸. 그래도 괜찮겠어?
절대 안 되죠!
그러니까 내가 어떻게든 이 결혼식 막아보겠다는 거잖아. 그리고 본래 목적도 달성할 겸.
어째서, 대체 어째서 황제 폐하가 왜 저희 결혼을 반대한다는 겁니까?
방금 재벌2세 이유다가 말했잖아. 나와 그녀는 특별한 사이라고.
뭐?
아, 연인 관계는 아니고 아끼는 동생이랄까?
동갑이면서 무슨?
아무튼 그런 사이다 보니 험한 놈이랑은 절대 결혼 못 시키겠는걸.
엄한 놈이라뇨?
그대가 여기 있는 동안 내 부하들이 자네 성을 뒤지고 있지.
뭐?
말했듯 재벌2세 이유다는 무척 아끼는 인재라서 그녀와 결혼할 자가 얼마나 더러운지 털어보는 중인데, 어이쿠, 하인들에게 악독하게 군 것도 모자라 나라에 바칠 세금 횡령까지 하고 있었군. 분명 자네가 보육원을 지원한다는 조건으로 내가 혜택 준 것들이 꽤 있는데 말이야. 그럼 어디 소용없어 보이지만 마지막 해명 한번 들어보실까?
제 부름에 이렇게 달려와 주시다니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, 황제 폐하. 그럼 이제 볼일 끝났으니까 얼른 돌아가 주시죠.
특별한 사이인데 섭하게 드레스가 무척 잘 어울리는데 이참에 나랑 결혼하는 건 어떨까?
거절할게요.
내 덕분에 재미 봐놓고선.
나중에 빚 갚아드린다니까요.
알았어, 그럼 이만 돌아가지. 어라, 이게 누구야? 윤홍 공작님 아니신가?
황제 폐하.
안 그래도 그대가 무척 보고 싶었어. 오늘 여기 온 것도 다 윤홍 그댈 만나기 위해서거든. 그동안 왜 한 번도 황궁에 오지 않았나? 아, 지은 죄 때문에 쉽진 않았겠지? 안 그런가? 반역자의 아들 윤홍.